평균 수명이 늘면서 건강에 대한 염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대표적인 노인성 질환인 치매에 대해서 특히들 걱정 많이 하시는데요. 그래서 오늘은요, 일상에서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특별한 방법 소개합니다.
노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질병 일 위는 바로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의 삶까지 송두리째 앗아가는 무서운 질병인 치매. 그래서 무엇보다 치매 예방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화제의 아이템을 히트인에서 공개한다. 노인성 질환 치매, 퍼즐로 예방하자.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치매 환자가 늘고 있다. 실제로 한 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노인 열 명 중 한 명은 치매를 앓고 있다는데, 치매에 걸리면 기억력 상실은 물론 말하는 것에도 어려움을 느끼는 것이 사실. 게다가 한 번 치매 증상이 발생하면 완치하기 어려워 무엇보다 예방이 중요하다는데, 매일매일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치매 예방법 과연 없을까? 경기도 여주의 한 요양시설. 이곳에서 어르신들이 치매 예방을 위해 매일같이 하는 것이 있다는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건가요?
퍼즐하고 있걸랑요.
간단해 보이는 이 퍼즐이 과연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될까?
어, 퍼즐을 하게 되면 뇌를 많이 쓰게 됩니다. 머리 앞쪽 전두엽에서부터 뒤쪽 후두엽 이런 것들 다 쓰게 되는데, 어, 퍼즐을 하게 되면 뇌 집중력과 공간에 대한 감각력, 그 다음에 전두엽 수행 능력 이런 것들을 다 어, 조합해서 이제 좋게 만들어주죠. 그리고 또한 그걸 수행하게 되면 기억력도 상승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어, 퍼즐을 하게 되면 그 치매를 좀 예방을 하는 도움이 된다든지, 지금 기억이 떨어져 있고 인지력이 떨어져 있는 분들이 인지력이 증가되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일광 퍼즐판과 팔광 퍼즐판. 이 퍼즐로 맞추기 시합을 펼치는 두 어르신. 온 신경을 집중해 퍼즐을 맞추는데 과연 승자는 누구일까?
다 맞췄어요. <laughs>
그 어르신 이거 맞춰보니까 어떠세요?
여다가 정신을 다 갖다 집중을 해요. 이거 맞추려고 아무것도 모르고 이것만 맞추려고 신경 쓰니 맞추고 나니 너무나 생키하고요. 기분이 좋고요. 정신이 번쩍 나요.
고도의 집중력을 요하는 화투 그림의 퍼즐.
개발사를 찾아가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았다.
요즘 치매로 인한 사회적 문제가 심각하다는 것은 다들 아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치매를 예방하기 위한 두뇌 운동에 무엇이 좋을까 생각하던 차에 큐빅이나 퍼즐이 치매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생각되어 어르신들에게 친근감이 있는 화투 퍼즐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어른들에게 친숙한 그림으로 재미있게 할 수 있는 퍼즐. 에이포 용지 크기로 총 서른다섯 조각이 들어있어 어렵지 않게 퍼즐을 맞출 수 있다.
저 음식도 옛날 추억의 음식이 먹고 싶듯이 눈에 익고 추억이 묻어나는 화투 퍼즐의 친근함과 즐거움, 거기에 오락성까지 가미하였습니다. 하나하나 맞추어 나가는 성취감과 재미를 주어 집중력을 강화할 수가 있습니다.
치매 예방을 위해 꾸준히 두뇌 운동을 해야 하는데 하기 싫은 것을 억지로 하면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아 뇌 기능이 악화될 수 있다고 한다. 그래서 즐길 수 있는 두뇌 놀이가 필요한데 두뇌 노화를 방지할 수 있는 최적의 놀이가 바로 이 퍼즐이 아닐까?
저희 화투 퍼즐은 어르신들이 보기만 해도 신기하고 궁금해합니다. 어르신들에게 보여만 주어도 옛날 추억의 놀이를 생각하면서 재미있게 퍼즐을 맞출 수 있습니다.
어느 날 예고 없이 찾아올 수 있는 무서운 질병인 치매. 두뇌 활동에 재활 도움이 되는 이 퍼즐로 건강한 노년을 지켜나가길 바란다.
앞으로 저희 회사는 더 많은 치매 예방 제품들을 개발하여 어르신들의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고 나아가 고령화 사회에 알맞는 기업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